아군은 지랄하네. 그냥 닥치고 쏴!
혼자 남았군, 늙은이. 네 딸랑이들은 다 뒤졌다고. 이젠 네 차례다.
천하의 나이팅게일도 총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군. 그래, 네가 거기 갈 줄 알았다니까. 아무것도 아니군. 그래.
날 죽이고 싶은가, 폴리나? 해볼 수 있으면 해보라고. 끝난 게 아니다. 넌 이제 내 거야. 난 널 아주 잘 알아. 넌 이제 내 거야. 난 널 아주 잘 알아. 자기 고향을 지키겠다고 발버둥 치는 불쌍한 계집애지. 총 쏘는 건 어디서 배운 거야? 아빠? 샹! 빌어먹을!
이 쓰레기 같은 놈아, 이게 마지막이라고. 지금은 다 어디 있지? 아마 다 뒤졌겠지. 그래서 네가 꼭지가 돈 거고. 이런 쌍!
도망쳐봤자 헛수고야! 넌 이미 졌으니까! 너랑 나치 새끼들은 모두 스탈린그라드에서 죽는다! 내 모든 걸 뺏어갔으니 이젠 네가 뺏길 차례야.
이런다고 네가 만족할 것 같나? 달라질 건 없어. 결국 너흰 다 죽는다.
그리고 넌 여기까지고.
장군님 손에 프레징거. 그분이 모든 걸 끝낼 거야.
이 빌어먹을 나치 새끼! 쓰레기가! 넌 이 칼에 끝장나는 거야.
도와줄게. 내가.
미친놈들. 또 그 소리군. 너 같은 새끼들 수도 없이 죽였거든? 근데 말이야, 하나같이 다 개소리만 하더라. 프레징거, 내가 겁먹을 줄 알아? 겨우 그딴 파시스트 새끼한테? 걱정 마. 다음은 그 새끼 차례니까. 예?
도시를 차지하고 우릴 죽이면 다 될 줄 알았지. 그렇게 날 잡고 싶어 하더니 꼴 좋군. 이제 그 레이디 나이팅게일이 여기서 널 죽일 거야.
Sie ziehen Leine! Los, nicht nachlassen! Ich muss nachladen! Hier hat's einen erwischt! Wo sind sie? Sie haben uns gleich!
악명 높은 레이디 나이팅게일이 무너져가는 스탈린그라드를 살렸다. 그 결과 러시아도 도시를 지키고 전열을 정비하고 다시 공세로 나설 수 있었지. 폴리나는 조국과 연합군을 위해 전쟁의 흐름을 바꿔놨다. 그 드높은 명성 덕분에 우리 팀도 그녀를 찾아낼 수 있었지.